오전 내내 오늘의 업무를 진행 중이다. 나는 디자인 쪽 업무를 맡아서 하는데 팀원은 나 혼자다. 나 혼자 다 한다. 업무적인 소통을 어느 순간부터 카카오톡으로 하니 어느 날은 하루 종일 한마디도 안 하고 일할 때도 많다. 다행히 오늘은 대표님께서 업무적으로 말이라도 걸어주셔서 몇 마디 했다. 신난다. 스트레칭은 한 시간마다 해주는 편이다. 오래 앉아있는 일이다 보니 이렇게 안 해주면 나중에 허리에 통증이 칠십 퍼센트는 온다. 우선 스트레칭보다 중요한 건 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다. 의자에 앉을 때 무조건 엉덩이를 꼭 등받이에 밀착하고 앉아야 한다. 허리는 백십 도 정도 젖혀지게 만들어준 후 기대자. 이 자세가 불편할 수 있지만 계속 유지하다 보면 허리 통증도 완화되고 요추의 불편함도 사라지게 된다. 뭐든지 기본에 충실하자. 내가 회사에서 하는 스트레칭은 맥켄지 운동이다. 신전 운동 먼저 십 초씩 삼 세트 정도 진행해준다. 이후 허리 비틀기를 십 초씩 해준다. 이렇게 잠시 쉬는 시간을 포함하면 일 분, 일 분이면 충분하다. 자세한 자세 설명은 집에서 시작한다. 허지남으로 변신! 네, 반갑습니다. 허지남입니다. 먼저 앉아서 하는 신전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엉덩이를 최대한 의자 깊숙이 넣어주시고요. 양쪽 손바닥을 앞을 향하게 하고 팔꿈치를 약 구십 도 정도 굽힌 뒤 양팔을 어깨 높이로 올려줍니다. 그 다음 그대로 가슴을 펴지도록 뒤로 젖혀주시면 됩니다. 십 초 유지해주세요. 올바른 자세를 위해 가능하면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좋습니다. 가슴을 펴면서 날개뼈를 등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목을 뒤로 젖혀주면 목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삼 세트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허리 비틀기입니다. 의자 앞쪽에 걸터 앉고 두 다리를 모아주세요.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고 왼손은 의자 가쪽 모서리를 잡아주세요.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허리를 곧게 펴고 내쉬면서 고개와 상체를 뒤쪽으로 비틉니다. 허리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십 초 진행합니다. 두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등이나 허리가 굽은 분들은 흉추가 잘 회전되지 않아서 허리가 더 아플 수 있으니 더욱 잘 풀어줘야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십 초 진행해주세요.
제가 읽은 책 중 하나는 무뚝뚝해도 괜찮습니다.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나답게 사는 법인데요. 이 책에서는 타인의 영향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느덧 사십 대가 되어보니 다시 한번 이 책의 내용을 곱씹어 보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위해 시키는 일만 하다 보니 커리어는 쌓였지만 나이가 들면서 정년퇴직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벌써부터 정년을 생각하느냐고 할 수도 있지만 내가 느끼는 시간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남을 의식하거나 휘둘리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주도하여 사업을 하거나 일을 진행한 것이 많지 않았기에 이대로 괜찮을까? 라는 자책감이 드는 시기였습니다. 이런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내 방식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 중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는 건 어떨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나씩 해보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없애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타인에게 휘둘리지 말고 좀 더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갔으면 합니다. 요즘 추운 날씨가 지속되네요. 따뜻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